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을 챙겨드리는 조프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에테나 코인이 지금 현재 에테나 코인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5% 정도 이렇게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디까지 하락이 좀 나올 수 있을까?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 고점 구간에서 내가 매수가 들어갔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것을 알고 들어갔으나 지금 현재 반대로 움직이고 있다. 어디까지 좀 떨어질 수 있을까 좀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매물대가 843원에 굉장히 많이 좀 물려 있죠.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산 개인 투자자들 지금 이제 다 수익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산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현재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parallel 채널을 그려보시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그려볼 수가 있겠어요. 좀 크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에테나 코인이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가격까지 지금 이제 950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신규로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신규로 내가 에테나 코인 막 계속 올라가는 거 못 참겠다. 나는 어떻게 해서든 에테나 코인을 좀 발라먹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차 매수가 950원 정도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가격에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또 다른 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어떡하냐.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어떡하냐. 여러분들 먼저 손실을 안 볼 생각을 하시게 되면, 손실을 어떻게 해서든 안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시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수익은 쌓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추세선에서도 반등 나왔죠. 여기서도 반등 나왔죠. 반등 나왔고 반등 나왔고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에테나 코인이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는 무조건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해서 마이너스 한 3% 정도 이탈을 했다. 그러면 바로 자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자르자. 그러면은 수익비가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수를 하고 상승을 하게 되면 이만큼 먹는 겁니다. 이만큼 먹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 몇 프로 손절하는 겁니까? 마이너스 3% 손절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우리가 100번 정도 매수를 했었을 때, 100번 정도 매수를 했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계속적으로 손익비가 수익이 나는 치중이 굉장히 많이 크기 때문에 100번 매수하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어떻게 될 수가 있다? 부를 쌓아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에테나 코인이 지금 현재 인기가 있는 이유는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에서도 지금 현재 사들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가 진행을 하고 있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지금 현재 에테나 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트럼프 형이 최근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죠. 법을 통과를 하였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생태계 구축을 미국에서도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에테나 코인이 지금 현재 USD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름이 USD입니다. 여기 찾아가 보시게 되시면, 들어가 보시게 되시면은 여기 에테나 코인이 있어요, 여러분들. 에테나 코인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현재 전체 시가총액 중에 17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테나 코인은 어떤 코인이다, 지금 메이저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하셨으면은 좋을 것 같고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혁신을 지금 현재 DeFi 프로토콜로 에테나 코인 지금 현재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현재 수혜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에테나 코인에 대한 급등은 지금 현재 USD 공급량이 사상 최대로 지금 현재 8.73달러에 대한 1억 국내 최초로 코인 어플을 개발을 했어요. 실시간으로 이제 상승 확률이 높은 코인을 좀 실시간으로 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코인을 매수하는지 선점을 해야 되는지, 또 주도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은 아, 요런 것도 있네. 지금 현재 현물로 잡아주는 프로그램으로서 코인 어플을 개발을 하는 곳은 조프로와 함께 하시는 분들만 결정을 하셔가지고 체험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으로 제가 이제 무료로 좀 설치를 해드리고 있는데 현재는 이제 베타 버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010-9627-3205 어플이라고 보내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전화번호 확인을 해가지고 평생 동안 어플 쓰실 수 있도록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아우 코인 투자를 해가지고 내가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벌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내가 어떤 상사가 불렀는데 또 보고서를 작성을 하라고 해요. 그러면은 내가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매도 타이밍 놓치게 되면은 또 물리는 거예요. 수익이 나고 있는데 플러스 5%에서 수익을 먹으려고 했었는데 수익을 못 먹고 잠깐 화장실 간 사이, 잠깐 상사가 불러온 사이 갑자기 주가가 떨어져가지고 마이너스 5%에서 매도를 하는 그런 불상사가 절대로 생기지 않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8.73억 달러에 대한 수급이 지금 이제 증가가 되고 있어서 많은 유통량이 들어오고 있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에테나 랩스가 지금 이제 USD 시총이 껑충 뛰었다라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랭킹 3위라고 이제 8월 4일 날 나왔는데 지금 현재 USDT 그리고 서클에서 발행하는 USDC 그리고 뭡니까? 그 다음에 USD 에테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급이 지금 현재 많이 들어오고 있으면서 에테나 코인에 대한 시총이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3위를 좀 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테나 코인은 지금 현재 한국은 매우 중요한 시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시아 전략에 대해서 핵심에 대한 허브로 나아갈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프로젝트에 대한 한국 시장 전략에 대해서 에테나 코인이 향후 비전을 공개를 하였죠. 에테나 창립자는 코너 라이더 리서치 총괄 책임자가 직접 참석을 해서 생태계 현황과 수익 배분, 토큰 lockup, 신규 스테이블 코인 등 다양한 주제를 심도 있게 달아서 지금 현재 한국 시장에 좀 더 가깝게 좀 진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에테나 코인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은 지금 현재 블랙록에서도 실물 담보 모델로 지금 현재 도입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에테나는 지금 현재 토큰 보유자에게 에테리얼, 그리고 터미널, 스트라타, 다이브, 에셜론 등 생태계에 대한 프로젝트 대규모 airdrop도 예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airdrop을 받기 위해서 지금 이제 많은 물량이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테나 코인은 원래 시가총액이 전체 4위였는데 지금 보시면은 테더 그리고 지금 이제 USDC 그리고 에테나가 지금 이제 스테이블 코인 중에 시가총액이 4위였는데 지금 이제 요거를 제끼고 나서 지금 이제 껑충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제시를 하는 코인 바로 에테나 코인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좀 반등을 해보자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